말씀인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을 통해 온 세상 가운데 참 하나님은 여호와임을 드러내었습니다. 엘리야는 모든 바알 선지자들을 칼로 베어 죽였지만 이날의 사건 이후 엘리야가 보인 모습은 너무나도 달랐는데요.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혈혈단신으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싸웠던 엘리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가 이내 두려움에 사로잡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 공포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절대 권력이 날이선 비판과 끔찍한 형벌을 내리니 엘리야는 무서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엘리야는 도망쳤고 이스라엘 최남단 브엘세바보다 더 많이 내려가다 한 로뎀나무 밑에 앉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자신을 죽여달라 하였습니다. 불과 능력의 선지자 엘리야는 전혀 볼 수 없고 희망을 상실한 채 주저앉은 한 연약한 남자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로 하여금 땅 위에서 더 살도록 격려하며 기적적으로 음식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새 힘을 얻은 엘리야는 다시 일어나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걸어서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에 도착하여 한 굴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물으십니다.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 질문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무엇이 너를 여기 있게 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새로운 사실을 묻는 물음이 아니지요. 도리어 질문 받는 자를 일깨우는 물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을 통해 엘리야로 일종의 전환과 갱신의 계기를 마련하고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고 또한 자신에게도 할 일이 남아있음을 발견하길 바라셨습니다. 십 절에 엘리야는 대답하기를 자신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이었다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 신들을 숭배하는 작태에 자신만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하나님 편에서 행동하였다라는 말이지요. 하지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라는 외로움, 고립감, 그리고 죽음의 공포가 승리자 엘리야로 패배자보다 더 비참한 심정으로 몰아붙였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전쟁에서 자신만이 살아남은 유일한 생존자임을 두 번이나 대답함으로 인해 어딘가에서 하나님을 믿고 순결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가능성조차도 제거하여 버렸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한 그 가치를 훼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엘리야만 남은 것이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십팔 장 사 절을 보시면 이세벨 박해 가운데서도 오바댜가 숨겨놓은 백 명의 선지자가 있었고 십구 장 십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칠천 명의 순결한 자를 남겨 보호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을 경험하였지만 그것이 그에게 어떠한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동굴 입구에 섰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들려오는 세미한 소리에 그만 압도당하고 맙니다. 이것이야말로 엘리야에겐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분명한 증거였습니다. 얼굴을 가린 엘리야에게 들린 하나님의 음성은 바로 엘리야야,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였습니다. 엘리야는 지금 그 동굴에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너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의 일을 감당해라 라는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참된 위로와 참된 회복으로 그를 다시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갈멜산에서 믿음과 신실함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한 위대한 지도자 엘리야를 보았다면 우리는 시내산에서 연약하고 실수하며 하나님의 책망을 받아야 하는 엘리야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남겨진 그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남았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으로부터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참된 위로로 말미암아 다시금 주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낼 수 있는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